나는 마오킴 평범한 중국인처럼 보이지만 사실 난 진시왕의 후손으로서 불로초를 찾는 일을 비밀리에 수행 중이다. 전 세계 곳곳에서 우리는 비밀 임무를 수행해왔으며, 이제 곧그 실체가 밝혀질 참이다 대한민국의 강원도에 불로초가 있다는 매우 신빙성 있는 제목이 입수했기 때문이다. 찾았어, 찾았어. 어, 어 어떻게 왔어요? 음? 어 이거 뭐나 해? 겨우 살이. 어? 내가 이거 찾았다 해. 아, 네. 어디 좋다 해. 남자 건강, 혈압 최고, 피부 미용, 피부 탱탱 쭉쭉 빵빵. 사장님 나 이거 가져간다 해. 안 된다. 하면 준다 해. 사장님 다른 거 먹어 보라 해. 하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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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어. 간다 해. 하오. 사장님 나일안 한다 해. 나 여기 살겠다 해. 요소 맛있다 해. 인제군 햇살마을 산약초 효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!